예, 이 사주를 설명합니다. 이 사주는 경자년에 태어나서 기묘월, 경신일, 시는 불명이라서 모르는 입장이라서 여섯자 3주만 가지고 짧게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며칠 전에 제가 올린 일이 있는데 제가 언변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수정하고자 그걸 삭제하고 다시 정정해서 올려봅니다. 이 사주는 그 탤런트 이미숙 씨라고 뭐 드라마, 영화 활동을 많이 하는데 이 이제 인터넷에서 나온 이 생년월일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좀 부정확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분이 이제 언론에 요즘에 나오니까 한번 찾아봐서 하니까 틀릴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한번 해봅니다. 이 사람은 경금으로 태어나서 이제 묘월에 태어났는데 이제 시는 모릅니다. 이 시에 따라서는 상당히 해설이 이제 반대 경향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시 글자를 모르니까 여섯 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해봅니다. 지금 계유대원에 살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금년에 60 됐어요. 쥐띠로. 이분도 나이가 상당히 먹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평소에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그 싸납고 날카로운 역할을 잘 어울리고 잘 하더라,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상이나 말하는 거 보면 보통 여자가 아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주학으로 보면 역시 강합니다. 경금으로 태어난 것은 그 쇳덩어리입니다. 쇳덩어리, 큰 쇳덩어리로 태어나니까 강하다는 거예요. 그 이제 남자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운동선수, 뭐 군인, 경찰, 뭐 수사관 이런 게 많은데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경금일주로 태어나서 또 경신일주를 가졌으니까 강하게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계유 대운을 이제 59년부터 이제 10년을 살고 있는데 이제 모유충이 돼서 건강이 문제, 동료 구설수가 문제다, 돈에 손실이 있다 그래요. 아무래도 이렇게 언론에 나오면 안 좋은 쪽으로 언론에 비치니까 문제가 되겠죠. 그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요즘에 사회적으로 그 장자원 사건, 그 이쁜 아가씨가 젊은 나이에 10년 전에 그 자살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김학의 씨랄지 건설업자 뭐 윤 누구랄지 뭐 검경 아주 고위 고위 공직자 뭐 언론계들 각계각층에서 그 강원도 산골짜기 그 아주 그 뭐 잘 지어놓고는 그걸로 초대해가지고 건설업자가 돈을 많이 벌으니까 원래 부정이 많이 생기니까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쓴 거죠. 그 여자들 이쁜 사람 많이 들이대가지고 성을 상납했니 술을 바쳤니 뭐 난리 부르스가 아니죠. 근데 그 속에 그 윤모 그 연기자가 장자원 씨 후배인데 그 사람이 다 현장에 있어서 모든 방송에 9시 뉴스, 8시 뉴스에 메인 뉴스에 나와서 다 그걸 전부 다 인터뷰를 하고 그러는데 그분이 얼마 전에는까지만 해도 캐나다에서 이민 갔었습니다. 왜냐면은 무서워서 못 있으니까. 근데 그동안에는 전화로만 하다가 이제 세상 얼굴이 나온 거예요. 언니가 너무 불쌍하다. 내가 다 목격을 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미숙 씨하고 또 손 누구 어떤 탤런트도 다 안다. 근데 그분들은 깜짝 놀라서 저는 일면식도 없다고 이제 그런다는 거예요. 그 안다는 사람이 맞을 것인가 모른다는 사람이 맞을 것인가 이제 추측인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미숙 씨가 요즘에 지금 언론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런 측면 아니라도 이미숙 씨가 그 옛날에 성형외과 잘 나가는 사람, 그 홍씨란 사람은 의사하고 결혼했다가 애 낳고 이제 헤어졌잖아요. 또 거기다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17세 연하, 내가 전번에는 17살 먹은 사람이라고 했는데 17살 연하 남자하고 뭐 연애를 했다 어쨌다 뭐 상당히 언론에서 많이 부각이 됐었어요. 제가 표현이 잘못되면 또 저도 이제 명예소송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사실에 입각해서 해야 되죠. 언론만 들어보고 하는 거니까 언론에서 나온 것은 큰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17세 연하하고 어떤 뭐 관계가 있었다 말이 많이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래가지고 또 소속사 문제도 있어가지고 소속사 사장한테 뭐 10억 명예소송을 신청해가지고 법원에까지 갔는데 1차는 뭐 패소했다고 신문에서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얘기도 해보고, 근데 이분이 이게 사주학으로 보면 이 계후 대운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게 심하게 나쁘지는 않은 편인데 이제 다른 학문으로 보니까 좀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연예인들 언론에 메인 뉴스에 몇 번 나오면은 치명타지요. 여기를 보니까 지금 이제 이달에가 이제 7자입니다. 음력으로 2월 달이니까 이 7자라는 거는 근심, 갈등, 억울, 이별, 건강 이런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그 279라는 것도 뭐 다툼이 있다, 변화, 충돌, 건강, 사고 등등 이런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지난달, 이달 많이 나쁘게 흘러간다 이렇게 보여서 이런 운 때문에 이미숙 씨가 그렇게 좀 고초를 겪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봅니다. 네.
연예인들은 공인이니까 항상 몸조심을 해야 되고 말조심, 몸조심, 언행을 각별히 조심해야 되지요. 근데 참 우리 사회가 그 나올 때는 잠시 주춤하다가 언제 그랬냐고 또 다 넘어가고 잊어버리는데 좀 안타깝죠. 다 항상 몸조심하고 입조심하고 다 그래. 얼마 전에는 또 무슨 촬영하다가 뭐 전부 철수했다고 안 간다고 뭐 그런 것도 또 인터넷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등등 소신이 강한 파다, 대단한 여자다, 좀 그렇게 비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